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최근 스토브리그가 상당히 조용한 상황 속에서 롯데의 최대 이슈는 용병 계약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오늘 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롯데는 협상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던 반즈와 인센티브 포함 총액 백삼십오만 달러에 재계약을 했고, 계속 얘기가 돌던 레이예스와 인센티브 포함 총액 구십오만 달러로 계약하며 이천이십사 년 용병 계약을 마쳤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뭐 반즈야 후반기 성적을 보면 여전히 케이비오에서 통하는 선수임을 보여줬기에 남아준다면 고맙기만 한 선수였어서 너무 기쁜 소식이라는 생각이 들고, 얼마 전에 얘기했듯이 레이예스는 상당히 부정적인 점이 많은 선수이지만 어느 정도 반등 요소가 있는 선수이기도 하고, 여기서 마음에 안 든다고 해봤자 바뀌는 게 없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응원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레이예스의 반등 요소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자세히 나눌 예정이고, 어찌됐든 용병 계약을 다 마치며 한시름을 놓게 된 것에 대해 안도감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소식이 더 있었죠. 롯데는 에스에스지에서 방출됐던 좌완투수 임준섭 선수를 영입했다는 소식도 함께 전했습니다. 임준섭 선수는 팔십구 년생의 부산 출신 좌투수로 부실한 커리어에 비해 나이도 꽤 있지만 올 시즌에 구속도 늘고 슬라이더를 연마하며 시즌 초까지는 제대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 선수인데요. 그리하여 유월까지의 성적은 좋았지만 시즌이 지날수록 다시 무너지기 시작했고, 나이도 있고 지금까지의 커리어를 보면 직구 구속이 늘고 있음에도 계속해서 피안타율이 굉장히 높았었고, 그렇다고 제구가 좋은 투수도 아니기에 다른 투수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낫다고 생각돼서 팀에서 방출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선수를 롯데가 데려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뻔하죠. 팀에 좌완 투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웬만한 좌완 투수라면 롯데에선 충분히 긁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되는데, 통산 더블유에이알이 일이 안 될 정도의 선수지만 이 임준섭 선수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들고 있음에도 구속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고, 올해 슬라이더의 비중을 늘리면서 시즌 초까지는 성적에서도 확실한 수확이 있었기에 좌완이 없는 롯데에서라면 충분히 긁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벌써 두 번째 방출을 당한 마음 아픈 선수로 고향에 돌아와 재기를 노리게 된 만큼 잘 되길 바라며 더 열심히 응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부디 고향에서 마지막 야구 인생을 멋지게 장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새 출발을 하는 세 선수의 소식이 다름 아닌 일요일에 갑작스럽게 전해졌는데요. 이 오랜만에 터져나온 흥미로운 소식들과 함께 이제 본격적으로 또다시 스토브리그가 가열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오늘 새롭게 소식을 전한 세 선수 모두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며 이 세 선수가 내년 롯데의 중요한 전력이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 선수의 새 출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